노후, 가족 때문에 어려워진 적 있으신가요? 가족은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존재지만 때로는 그 사랑이 오히려 노후를 힘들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가족이 노후를 망칠 수 있는지, 그리고 그에 대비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노후 준비 정보를 받아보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노후를 망치고 있는 것은 혹시 가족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가족의 사랑을 받으며 살아가지만 가족 간의 갈등이나 경제적인 부담으로 노후가 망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그 이유와 해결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족의 경제적 의존. 자녀나 손자들이 경제적으로 의존하는 경우 그 부담이 결국 부모에게 돌아갑니다. 자녀가 성인이 되어도 경제적 자립을 하지 않으면 부모의 노후 자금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이런 경제적 의존은 자녀를 위해 아무리 애써도 결국 부모의 재정 상태를 악화시키고 노후를 힘들게 만듭니다. 두 번째, 부모와 자녀 간의 갈등. 가족 간의 갈등이 심화되면 노후는 더욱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상속 문제나 가족 내 의견 차이로 인해 스트레스가 쌓이고 이는 건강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노후를 잘 보내려면 가정 내 갈등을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자녀와의 관계 불균형. 너무 자주 자녀를 돕다 보면 결국 부모의 삶은 희생되기만 합니다. 자녀를 돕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기 자신을 돌보고 자녀에게 의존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 가족과의 대화 부족. 가족 간의 대화가 부족하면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물질적으로 지원을 할 수 있지만 자녀 역시 부모의 삶을 존중하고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고 미래에 대한 계획을 함께 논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 때문에 힘든 노후를 보내지 않도록 경제적 독립과 갈등 해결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합시다. 노후를 망치는 건 가족이 아니라 가족 간의 관계입니다. 가족의 사랑은 중요하지만 건강한 관계와 경제적 독립이 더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가족과의 대화를 통해 더 나은 노후를 준비하세요.